일주일 동안의 부동산 뉴스 중에서 주목할 만한 이슈를 골라서 살펴보는 시간입니다.
김인만 부동산연구소 김인만 소장 스튜디오에 함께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자, 이번 주도 부동산 이슈가 꽤 있었습니다.
네.
부동산 현장의 반응은 어땠습니까?
이번 주도 여전히 주택 매매 시장이 굉장히 뜨거워지면서 분위기가 핫했고요.
네.
특히 2023년 소득세법 개정안이 굉장히 핫 이슈로 떠오른 한 주였습니다.
예. 자, 오늘은 좀 어린이대공원 일대를 얘기해 보려고 합니다. 네. 자, 어린이대공원 일대는 최고 고도지구로 이 건축물 높이가 제한되고 있습니다.
광진구가 이 같은 규제 부당하다며 서울시의 최고 고도지구 폐지안을 공식적으로 제출했습니다. 영상을 보고 나서 소장님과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25년 전 어린이대공원 주변 능동과 구의동 일대 21만 9천 제곱미터는 최고 고도지구로 지정됐습니다. 이후 규제로 인해 어린이대공원 경계선에서 30m 이내는 건축물 높이가 13m를 넘을 수 없습니다. 쉽게 말해 평균 4층 이상의 건물은 지을 수 없다는 겁니다. 경계선에서 30m 이상 벗어나 있다 해도 건축물 높이가 16m를 넘어서는 안 됩니다. 문제는 평지에 조성된 서울 시내 공원 10군데 중 어린이대공원만 유일하게 고도 제한을 받고 있다는 것. 또 최고 고도지구 일대가 광진구의 중점 역세권인데 규제를 받고 있다 보니 지역 발전의 저해 요소로 작용하고 있는 상황. 주민들의 재산권 침해 문제까지 더해지고 있습니다. 때문에 광진구는 도시관리계획 결정권자인 서울시에 이 같은 상황을 여러 번 논의해온 바 있습니다. 하지만 진척이 없자 이번에는 최고 고도지구 폐지안을 서울시에 정식으로 제출했습니다. 국토의 계획 및 이용에 관한 법률에 따라 지자체장도 입안 권한이 있는 만큼 자치구가 나서기로 한 것. 용도지구 폐지를 요구한 사례는 서울시 자치구 가운데 처음입니다. 한편 광진구는 어린이대공원 일대의 개발을 유도하기 위해 천호대로 남측 지구단위 계획을 수립하는 방안도 함께 추진할 계획입니다. 딜라이브 서울경기케이블TV 박용입니다. 네, 저는 몰랐는데 어린이대공원 주변에 이런 고도 제한이 있는지 몰랐습니다.
네.
자, 애초에 왜 고도 제한이 생겼고 지금은 왜 어린이대공원에만 이런 고도 제한이 남아있는 걸까요?
이게 저도 좀 의아했는데요.
예.
아직도 이게 남아있다는 게 저도 이 뉴스를 보고 좀 깜짝 놀랐는데요. 어릴 때 우리 청룡열차도 타고 어린이 대공원이 참 좋았는데 그 주변 지역 주민들은 참 힘들었겠구나 이런 생각이 들어요.
네.
왜 고도지구가 생겼냐부터 우리가 좀 생각을 해봐야 되는데 토지를 효율적으로 관리하고 개발하기 위해서 용도지역이란 게 있거든요.
네.
건폐율, 용적률을 이제 규제를 해서 많이 못 짓게 적절하게 짓도록 하는데 용도 지역만으로 다 해결을 할 수 없기 때문에 용도 지구란 걸 만들어서 더 보완을 해줍니다.
아,
그래서 고도지구도 그 중에 하나인데 주요 시설물이나 경관 보호, 그러니까 이게 어린이 대공원만 서울에 이제 최고 고도지구로 지정된 건 아니고요.
네.
김포공항, 남산, 북한산 이런 시설물들이 다 해당이 되는데 좀 우리가 의아한 게 다 이해는 되잖아요. 김포공항 같으면 높게 지으면 안 되잖아요.
그렇죠.
안전에 위험이 되고, 남산 같은 경우들도 많은 서울 시민들이 경관을 바라봐야 되기 때문에 해야 되는데, 이게 어린이 대공원이 과연 이게 경관지구 이렇게 뭐 보호를 할 만한 그게 될까?
예. 네.
이게 서울 10개의 공원 중에 유일하게 하나거든요. 어린이 대공원이. 아마 제 생각에는 그 이유인 것 같습니다. 규모가 굉장히 커요.
네.
50만 제곱미터가 큰 가장 큰 공원이다 보니까 이게 공원처럼 남산처럼 이런 공원처럼 그냥 이게 지정이 됐는데, 이게 96년도에 지정이 됐거든요. 지금 벌써 몇 년도인가요?
네.
한 25년 됐죠?
예.
25년 전에 지정이 됐기 때문에 저는 또 한 번 깜짝 놀랐는 게 이게 왜 지금 이슈가 됐을까?
음.
이게 지정이 됐을 수는 있잖아요. 뭐 96년도 그 당시에 어떤 이유가 있었겠죠. 그렇다면 25년 동안 주민들이 많은 민원을 제시했을 텐데 광진구나 서울시가 왜 지금까지 안 하고 있었을까에 대한 근본적인 의문이 들고요. 지금이라도 빨리 보완을 해서 저는 이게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 이게 어린이 대공원을 이렇게 고도지구로 제한한다는 게 지금 상황에서는 맞지 않은 것 같습니다.
음.
네, 광진구 지도를 살펴보면 딱 한가운데 이 공원이 차지하고 있고 면적도 굉장히 크거든요.
네. 네네.
그만큼 이 고도 제한 때문에 많은 문제가 있었을 것 같은데 그동안 어떤 문제가 있었습니까?
네. 이게 주민들 입장에서는 사유재산 침해죠. 이게 30m 이내에는 13m 정도로 제한이 되고요.
음.
그 외 지역들은 16m로 제한이 되는데, 이게 우리가 이제 개발을 할 때에는 건폐율, 그러니까 내 땅에 얼마 정도 건축 면적을 지을 수 있느냐, 용적률이라고 해서 얼마나 많이 지을 수 있느냐를 규제하는데, 용적률이 돼도 이 높이 제한에 걸리게 되면 내가 더 지을 수 있는데도 못 짓는 문제가 생기거든요.
네.
그러면 이 토지 소유주들 입장에서 보면 5층으로 충분히 개발해서 나는 더 많은 개발 이익을 얻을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동안 불이익을 굉장히 당했다는 거죠. 그래서 사유재산 침해, 물론 공공의 이익을 위해서 우리가 좀 손해를 봐야 될 부분도 있지만 어린이 대공원을 이게 고도 제한으로 묶어서 경관을 보호해야 된다? 좀 동의하기가 어렵고요. 또 상업지역 같은 경우에 우리 광진구의 가장 큰 문제가 상업지역이 부족한 것이거든요. 그래서 지금 근대 입구역이 좀 활성화되어 있지만 전체적으로 보면 서울 25개 구 중에 24번째예요. 뭐가 24번째냐면 상업지역 비율이. 그러니까 굉장히 개발이 더디다는 거죠.
아.
일반적으로 편의시설이 많이 부족하다는 이야기이기 때문에 이렇게 묶여있는 지역들이 한 22만 제곱미터 정도 되거든요. 이 일대를 풀어서 상업지역도 개발을 하게 되고 주택도 짓고 이렇게 지금 뭔가 개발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세훈 서울시장도 서울에 대규모 주택 공급을 하겠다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이번 기회에 저는 좀 전향적으로 좀 개발을, 이 고도 제한을 완화해주는 방안을 좀 적극 검토해 줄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요즘 좀 규제 완화 분위기에 따라서 이번 규제도 좀 풀릴 수 있을 거라고 보십니까?
저는 충분히 가능성이 있을 것 같고요.
예.
이게 해줄 이유가 없어요. 김포공항 같으면 해야죠.
예.
이건 주민들이 요구를 해도 비행 안전을 위해서 남산도 해야죠. 남산에 높게 지으면 안 되잖아요. 많은 사람들이 경관을 봐야 되는데 어린이 대공원에 그렇게 경관을 본다는 것 자체가 저는 동의할 수가 없습니다.
풀리게 되면 좀 광진구에도 물론 호재로 작용하겠죠. 어떤 효과가 기대될까요?
아무래도 호재가 되겠죠. 이게 규제가 풀리잖아요. 그러면 일단 부작용이라면 부작용일 수도 있고요. 토지 소유주 입장에서 보면 그동안에 재산권 행사를 못했던 부분에 대한 정상화일 수도 있지만 어떻게 됐든지 간에 땅값, 지가가 많이 상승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도 갑자기 옛날부터 이제 불이익을 당하다가 풀린 거지만 단기간에 급등하는 거는 또 다른 부작용을 낳거든요. 그래서 해제는 해주되 이 단기간에 토지 가격이 급등하는 부분에 대해서는 어떻게 또 보완 장치를 마련할지도 같이 대책이 마련돼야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럼 계속해서 두 번째 이슈를 살펴볼 텐데요. 네, 8.4 부동산 대책이 발표된 지 1년이 지났습니다. 1주년을 맞은 이 8.4 부동산 대책이 어떤 취지로 시작됐고 또 어떤 내용이 담겼습니까?
아, 이게 벌써 1년이 됐네요.
그러네요.
저는 이게 한 3달? 길어야 한 6달밖에 안 된 것 같은데 벌써 1년이 지났습니다. 그래서 이게 굉장히 상징적이 큰 대책이었어요. 왜냐하면 8.4 대책이 나오기 전만 하더라도 문재인 정부의 부동산 정책 방향은 수요 억제 규제였어요. 사지 마라. 공급은 충분하다. 사지 말라는 시그널을 주다가 집값이 안 잡히다 보니까 8.4 대책을 기점으로 바뀌었습니다. 뭐가 바뀌었냐면 공급 확대.
예.
공급도 부족하다. 집값이 상승하는 원인은 공급이 부족하기 때문이라고 해서 이제 공급 전환으로 속도 방향과 속도를 이제 더 빨리 가속화를 시키고 있는데 그 중심이 이제 공공이 주도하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3기 신도시는 뭐 당연히 개발하는 거고요. 서울 도심이 주택이 부족하다. 개발을 하기 위해서 태릉CC라든지 뭐 과천, 서울 중심지, 도심 지역들 개발을 하겠다는 건데 물량도 굉장히 좀 많은 계획들을 발표했습니다. 13만 2천 호였나요? 그 정도 물량을 파격적으로 제시를 하면서 추진을 했는데 이제 1년이 지났단 말이에요. 지금 뚜껑을 열어보니까 제대로 추진이 안 되고 있는 거예요.
예.
과천 같은 경우는 4천 호를 계산하고 있었는데 아예 무산이 돼버렸고요. 아예 과천시가 반대를 했고 가장 관심이 많았던 태릉CC 부지 굉장히 크잖아요. 10,000세대 정도 발표를 했는데 지금 노원구청장도 반대를 하고 있거든요. 같은 여당 구청장도 반대하는 정도로 이게 지자체들이 굉장한 반발을 하고 있기 때문에 물론 이게 2028년까지 개발을 한다라고 하지만 1년 안에 더 속도를 냈어야 되는데 지금 너무 속도를 못 내고 있는 것이 아닌가 좀 걱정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예. 지금 뭐 과천도 말씀해 주시고 뭐 노원구 태릉도 말씀해 주셨는데 그렇다면 이 사업이 왜 이렇게 지지부진한 걸까요? 이유가 어디 있을까요?
제가 볼 때는 너무 빨리 발표된 것 같아요. 이게 급한 마음에 이게 주택 지금 또 이제 다시 오르고 있는데 작년 여름 또 우리가 상당히 많이 올랐잖아요.
네.
굉장히 많이 오르다 보니까 빨리 잡아야겠는데 뭐 7월 달이었나요? 취득세, 뭐 임대차 3법도 나오고 다 했는데도 안 됐단 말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공급을 확대해야 되는데 이게 지자체와 서울시가 충분히 협의를 하고요. 국토부가 충분히 논의를 하고 했어야 되는데 그럴 시간이 없었던 것 같아요. 지금 빨리 발표를 했어야 되는데 그래서 노원구도 몰랐고 과천시도 몰랐는데 발표부터 한 거죠. 발표를 하고 뒤늦게 이제 협상에 들어갔는데 우리 지자체 같은 경우에 내년에 선거가 있잖아요.
네.
지방자치 선거가 있는데 아무리 내가 소송이 여당이라고 해도 따라갈 수가 없는 게 주민들이 반대하게 되면 주민들이 반대하는 정책을 밀어붙였다가 협조를 했다가 내년에 선거 결과를 장담할 수가 없잖아요. 결국에는 주민들 의견이 아직은 반대하는 경향이 많다. 이게 공공개발이잖아요. 공공임대아파트를 많이 짓겠다라고 하는데 주민들 입장에서는 임대아파트가 많이 들어오게 되면 아무래도 나한테 좀 마이너스가 있지 않을까 하는 걱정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냥 짓는 것만 포커스 맞추지 말고 주민들한테도 어떤 혜택을 줄 것이며 어떤 인센티브를 주고 또 공공의 여러 가지 편의시설들이 이렇게 개발된다는 걸 청사진을 좀 자세하게 잘 제시를 해줘서 주민들의 설득하는 과정이 좀 필요할 것 같습니다.
전국 아파트 가격은 이 8.4 대책 발표 이후에 11%나 올랐거든요.
네.
결국 크게 도움이 안 됐다고 볼 수 있는데 소장님께서는 주민 의견을 반영하지 않은 빠른 발표 때문이다라고 말씀해 주셨지만 또 다른 이유에는 뭐가 있을까요?
이게 11% 올랐다라고 했는데 사실 실질적으로 더 올랐거든요. 이게 통계적으로 11%고요.
그렇죠.
뭐 제가 체감하기에는 한 2배 정도? 우리가 살고 싶은 아파트는 2배 정도 올랐다라고 보여지는데 근본적으로 쉽지가 않아요. 이게 설사 지자체하고 협의를 했다고 하더라도 제가 이 대책이 나왔을 때 쉽지 않다라고 저는 생각이 든 게 일사천리로 진행이 되더라도 5년이 걸리거든요.
예.
타성 기간이라고 해서 인허가 절차라든지 주민, 뭐 토지 보상, 뭐 여러 가지 건설 기간을 따져보면 5년이 걸리는데 5년 후에 빨라야 5년 후에 입주 물량이 나오면 우리는 지금이 문제잖아요. 지금 집값이 올라가는 게 문제고 주택 과열의 문제고 상대적인 박탈감이 문제인데 5년 후면은 지금 2026년이잖아요. 빨라야 2026년이고요. 정부 목표는 2028년인데 그때 부동산 시장 분위기 어떻게 될까요? 아무도 장담할 수는 없잖아요. 지금 당장의 주택시장 안정에는 큰 도움이 안 되는 정책이었고 또 이게 뭐가 문제냐면 이게 작년 상반기까지만 하더라도 주택 공급이 문제 없다라고 했거든요. 그러다가 갑자기 주택이 부족하다고 주택 공급을 늘려야겠다라고 이 방향을 급선회해버렸기 때문에 이게 심리 안정에도 도움이 안 되고요. 최근에는 뭐 이게 글로벌적인 현상이다. 집값 상승이 우리나라만의 문제는 아니다라고 나오지만 정책의 신뢰가 너무 바닥에 떨어져 있는 상태에서 지금 이런 대책들, 공급 확대 대책들도 국민들한테 그렇게 신뢰, 아, 기다리면 내 집 마련할 수 있겠구나라는 믿음을 줘야 되는데 그게 사실 좀 부족한 것 같습니다.
정부가 부동산 대책을 여러 번 내놨지만 그게 살펴보면 지금의 집값 상승의 원인이 된 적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네.
그럼 결국 이 모든 정책들이 너무 조급하게 내놓은 것 때문일까요?
아무래도 좀 너무 많이 발표됐고요. 지금 26번 발표가 됐죠.
네.
대책이 26번이고요. 얼마 전에 홍남기 경제부총리도 뭐 담화까지 발표됐잖아요. 국민들이 느끼기에는요, 이 담화도 대책이에요.
국민들은 굉장히 필요합니다. 4년 동안 26번 이상의 대책이 발표가 되면 1년으로 나눠보면 몇 번인가요? 4번? 5번 정도의 지금 굵직굵직한 대책들이 발표가 됐는데 이번에 2023년 뭐 소득세 개정안 또 나왔지만 그 내용을 보면서 다 이해를 했나요? 전문가들도 다 모르거든요. 대책 발표됐을 때만 보도자료 보고 우리가 이해를 하지만 내용이 너무나 많기 때문에 우리 국민들이 이게 뭐 대책의 효과가 있으려면 공감을 하고 체감을 하고 납득이 되고 이해가 돼서 기다려줘야 되는데 마구 쏟아붓다 보니까 이게 좋은 내용들도 굉장히 많았어요. 우리 8.4 대책들도 내용은 굉장히 좋거든요.
예.
그래서 굉장히 많은 고민을 해서 나온 대책임에도 불구하고 그 좋은 대책들이 우리 비도 그렇잖아요. 홍수가 너무 갑자기 오게 되면 스며들지 않고 다 흘러내려 버리잖아요. 우리 대책들도 너무 급하게 많이 쏟아부어서 진짜 좋은 내용들도 많았는데 국민들 마음에 스며들기보다는 너무 많이 흘러버린 것이 아닐까. 저는 그 부분이 너무 아쉽습니다.
네, 13만 2천 호 공급이 첫 걸음부터 좀 삐걱거리고 있습니다.
네.
어떻습니까? 이 부동산 공급과 관련된 정책 기조가 달라져야 하는 겁니까? 어떤 기조가 필요할까요?
저는 기조가 달라진다라기보다는 처음부터 출범할 때 우리 2017년 5월이었죠. 5월 달에 출범했는데 출범할 때부터 저는 시그널을 two track으로 갔어야 된다라고 봐요.
네.
수요 억제. 무주택자들은 사야 되고요. 사게 만들고 다주택자들은 철저한 규제 당연히 해야 되겠고요. 그와 별도로 주택이 부족한 부분에 대해서는 우리가 일관성 있게 주택 공급을 하겠다라고 했어야 되는데 3년 반 동안 주택 공급은 충분해. 안 해도 돼. 수요 억제 대책만 하다가 뒤늦게 작년 하반기부터 주택 공급 확대로 전환했다는 게 저는 좀 실패의 요인이 아닐까 싶고요. 사실 집값 상승 원인이 저금리 유동성의 정책의 부작용, 풍선 효과 여러 가지 요인들이 있지만 이게 주택 공급이 부족해서는 아니거든요. 그런 논리면 이명박, 박근혜 정부 때도 그 후에 주택 공급이 좀 늘어나긴 했는데 그때는 왜 집값이 떨어졌을까요? 지금 주택 가격이 이렇게 문제가 된 건 불안한 마음, 저금리 유동성, 정책의 부작용으로 사지 않아도 될 과수요들이 많이 몰려들게 되면서 결국에는 수요가 더 늘어났기 때문이지 지금 수요가 이렇게 늘어나 있는 상태에서 주택 공급을 뭐 10,000세대, 2만 세대 더 늘린다고 해서 해결된 문제는 저는 아니라고 보거든요. 그래서 좀 포커싱을 잘못 맞췄다. 처음부터 필요한 곳에는 주택 공급을 해줘야 되고 규제는 일관성 있게 하되 무주택자들은 살 수 있게 해줬더라면 이 정도까지 부작용이 생기지는 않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네, 자, 이번 정부 들어서 아쉬운 부동산 정책을 말씀해 주셨습니다. 자, 이 부동산 레임덕이 현실화되는 것 아니냐는 말들이 나오고 있는 상황에서 앞으로의 부동산 시장 향방은 날이 갈수록 알 수가 없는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어린이대공원 고도제한 폐지 추진과 8.4 대책 시행 1년에 대해 김인만 소장과 함께 살펴봤습니다. 소장님, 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
고맙습니다.